어떻게든 플레이오프에 안착하려는 두 팀, 댈러스와 골스가 만났습니다. 골스는 지난 경기에서 서부 꼴찌 휴스턴을 제물로 극적으로 원정 연패를 끊어낸 반면 댈러스는 버저비터로 레이커스를 잡긴 했으나 바로 멤피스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골스 이상으로 위태로운 상황에 빠져있는데요. 그래도 2주 만에 돈치치가 오늘 복귀하는 만큼 댈러스가 원정 약골 골스를 잡고 치열한 순위 경쟁에서 한숨을 돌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Who obviously didn't have Michael Jordan and Scottie Pippen after the last dance.
컷함 대신 스플릿 액션을 가져간 디빈첸조가 파웰 앞에서 3점을 넣으며 출발한 경기는 원정팀 워리어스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했습니다.
Thompson fires. That's good.
어빙이 결장했기에 기존처럼 돈치치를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간 댈러스는 레이커스전 버저비터의 주인공인 클리바의 spot-up 3점과 재치있는 드리블로 수비를 찢어낸 돈치치도 감성 레이업으로 복귀 득점을 신고했으나 커리에게 수비가 몰리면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워진 그린과 루니에게 연속 컷인 실점을 허용하며 한동안 끌려갔습니다.
Off one foot as Green.
하지만 잔잔했던 골스의 초반 러쉬는 그리 오래 지속되지 못했는데요. 오늘 3점보다는 인사이드를 노린 골스가 연이어 턴오버를 범하며 흔들린 사이 베이스라인에 갇힌 듯 보인 상황에서 침착하게 오픈된 파웰을 찾은 돈치치는 디빈첸조의 볼을 줍줍한 트랜지션 공격에선 between the leg 드리블에 이은 driving floater도 올려놓으며 댈러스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이후 제 모습을 찾은 골스는 후반기 날아다니는 쿠밍가의 컷인 덩크를 제외한 나머지 공격들을 3점 난사로 허무하게 날린 반면 이번엔 댈러스가 루니가 없는 만만한 골스의 골밑에서 차곡차곡 득점을 적립하며 어느새 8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The shot, rebound Luka. Great pass ahead to Holiday for the easy dunk.
그런데 이때 뜻밖의 선수들이 침체된 분위기에 활기를 불어넣었는데요.
Look to Green, count it, and a foul.
훌륭한 압박 수비로 돈치치의 볼을 뺏어낸 쿠밍가는 청소하는 언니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속공 덩크를, 아슬아슬하게 돈치치의 슛을 찍은 자그린의 block은 커리가 수비에 허를 찌른 돌파로 마무리하며 세컨 유닛 멤버들이 선전해준 골스가 금세 1점 차로 따라왔습니다. 이에 질세라 돈치치의 cross-court 패스를 받은 하디의 3점을 포함 쿼터 막판 댈러스 벤치 멤버들도 뜨거운 슛감을 과시했으나 골스 또한 정식 계약을 따낸 램의 코너 3점을 비롯해 만만치 않은 경기력으로 응수하며 3점 차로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2쿼터 초반은 커리의 playmaking을 앞세운 골스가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1쿼터 야투를 단 한 개만 시도했던 커리는 2쿼터에도 본인 득점보단 동료들을 살리는 데 집중, 오픈 코트에서 수비 몰이하고 루니를 찾은 숟가락 패스에
Another great dish, Looney.
리바운드 잡자마자 조던 풀에게 뿌려준 아울렛 패스로 골스의 6대0 런을 이끌었습니다. 이에 댈러스 역시 적극적으로 골밑에 침투한 우드를 통해 득점포를 재가동하면서 쿼터 중반부턴 양팀이 팽팽한 시속 게임을 벌였는데요. 댈러스는 탐슨을 상대로 좋아하는 왼쪽 윙에서 step back 점퍼를 적중시킨 돈치치와 돈치치와의 two-man game을 점퍼로 마무리한 우드가 다수의 자유투를 얻어내 야금야금 득점을 올렸다면 골스는 하체 부실 드리블의 창시자 조던 풀을 시발점으로 하는 유기적인 패스 플레이로 맞불을 놓으며 댈러스를 추격했습니다.
Smith.
Looney gets the basket.
그러던 중 돈치치에게 향하는 볼을 뺏어낸 쿠밍가의 시원시원한 꿈인가 덩크를 기점으로 흐름이 다시 골스로 넘어왔는데요.
Oh, <laughs> what are you talking about? He's not screaming and yelling at every call. Yes, he is.
마침 돈치치가 혼자 4개의 슛을 연달아 놓친 틈을 타 루니의 handoff 패스를 받자마자 올라간 탐슨은 고난이도 fadeaway를, 커리는 댈러스 수비가 정돈되기 전 골밑으로 달려가는 쿠밍가에게 패스를 전달하며 10대0 런을 달린 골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그러나 작전 타임으로 전열을 가다듬은 댈러스의 반격도 만만치는 않았는데요.
Out of the corner, Bullock, who is just standing and waiting.
이번엔 골스가 많은 자유투를 얻어내 달아나려 하자 귀찮게 달라붙는 쿠밍가에게 몸부치는 floater로 and one을 뜯어낸 돈치치는 외곽으로 나온 루니를 손쉽게 뚫어내고 레이업도 추가하며 쿼터 막판 추격을 진두지휘했습니다. 허나 댈러스에 돈치치가 있다면 골스엔 커리가 있죠.
6 assists, step back three over Holiday. Hit it!
장기인 behind back에 이은 step back 3점으로 홀리데이를 농락한 커리는 쿼터 마지막 공격에선 수비 모으고 디빈첸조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도 제공하며 2점차 리드를 사수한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엎치락 뒤치락했던 전반과는 달리 3쿼터는 약속의 그 쿼터 막을 연 골스의 시간이었습니다. paint zone에서 와 소리가 절로 나오는 돈치치의 패스를 조시 그린이 코너 3점으로 매듭지었으나 이내 커리도 돈치치 못지않은 no-look 패스로 디그린의 오픈 3점을 도우며 골스가 간격을 벌려나갔는데요. 하프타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돈치치의 자유투 미스를 비롯해 충분히 넣어줬어야 할 easy 레이업조차 모조리 놓친 댈러스와는 달리 두 번의 공격 리바운드에 종지부를 찍은 그린은 폭풍 7득점을 몰아쳤고 컷인한 탐슨이 잘 빼준 패스를 받은 디빈첸조도 편안하게 오픈 3점을 넣으며 10대0 런을 달린 골스가 9점을 앞서나갔습니다.
On it immediately. Here's Curry with the push shot.
이렇게 슬슬 간격이 벌어지려던 찰나 또 한 번 코트를 가로지은 돈치치의 패스가 블록의 3점으로 연결되며 댈러스가 반등의 서막을 열었는데요.
Oh, blew the layup the first time, but the...
골스도 그린의 실스크린을 받은 커리의 레이업으로 맞받아치며 공수 양면에서 괜찮은 경기력을 선보였음에도 3점 플레이로 무장한 댈러스의 추격이 한 수 위였습니다.
And he banks it in plus a foul.
오늘 외곽보다는 확실하게 2점을 노리는 작전을 자주 구사한 골스가 사이즈가 만만한 하디를 상대로 한 쿠밍가의 점프력 낭비 레이업은 물론 비어있는 골밑으로 파고든 조던 풀의 덩크로 댈러스의 추격을 뿌리치려 할 때마다 댈러스 역시 paint zone에서 쿠밍가를 등진 돈치치의 floater에 수비 2명을 달고 빼준 돈치치의 패스를 받은 하디도 코너 3점으로 마무리해주며 어느새 1점 차로 따라왔습니다.
State Wood driving at Looney, and Wood finishes.
그런데 이때 굉장히 특이한 장면이 댈러스의 발목을 잡았는데요. 공은 골스의 소유, 타임아웃은 댈러스가 부르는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개이득 득점을 추가한 골스가 한껏 달아올랐던 댈러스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Of Kleber, fake the pass. And
그럼에도 쿼터 막판 공을 향해 저돌적으로 몸을 던진 댈러스가 두 번의 스틸 끝에 어렵사리 back-to-back 3점을 넣는 투지를 발휘했으나 쿼터 마지막 공격에서 필받은 조던 풀에게 그만 하이라이트를 내주며 3점 차로 좁힌 것에 만족한 채 4쿼터에 돌입했네요.
커리의 패스를 받아 베이스라인을 여유있게 파고든 자그린이 덩크를 꽂은 4쿼터 초반은 보너스 플레이로 재미를 본 댈러스가 골스를 긴장케 만들었습니다. 잠잠하던 커리가 조시 그린을 뚫고 scoop 레이업을 올려놓자 트래블링 같았던 돈치치의 pivot step back 3점이 림을 통과함과 동시에 그린의 loose ball 파울까지 나오며 4점 플레이를 헌납했고, 커리가 다시 골스의 전매 특허인 스플릿 액션으로 3점을 적중시키기 무섭게 반대쪽에서 deflection된 공을 잡은 클리바도 블록에 3점을 도우며 재동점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댈러스의 좋았던 흐름은 입금 완료된 램의 putback 득점이 나오면서 끝이 났는데요. 특히 커리를 공략하려 한 돈치치의 미스로 가져온 공격에서 in and out 드리블에 이은 가벼운 스텝을 자랑한 조던 풀이 pull-up 점퍼를 넣은 데 이어 댈러스의 double team을 피해 top에 오픈된 램에게 패스도 전달하며 수비를 책임져준 그린 형과 함께 골스의 8대0 run을 주도했습니다.
Looney fires to Kuminga.
그러나 여기서 커그린 형들이 빠지자 조던 풀의 단점이 부각되고 말았는데요.
Nice touch pass by Looney. Another
아쉬운 수비로 하디에게 3점을 내준 조던 풀이 잡빙으로 이를 만회하려 했으나 파울은 불리지 않으며 댈러스에게 똑같이 8대0 run을 내주는 빌미를 제공하고 맙니다. 그러자 커 감독은 커그린을 재투입해 이제서야 총공세에 나섰는데요.
minutes to go. Kuminga on the cut again with the
비록 수비 사이를 찢으려 한 커리의 턴오버로 인해 돈치치와 와리가리 패스를 주고받은 하디에게 속공 실점을 내줬으나 커리에게 수비 2명이 몰리면서 반대쪽에서 오픈된 디빈첸조가 코너 3점을 작렬시키며 급한 불을 껐습니다. 하지만 골스는 그린의 호수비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1분여를 남겨놓고 결국 재동점을 허용하고 말았는데요. 허나 흔하지 않은 원정 연승을 코앞에 두고 이렇게 무너질 골스가 아니었으니
shot a ton here tonight. Gives it up to Draymond Green and count the basket plus a foul. Standings for both teams. Winner wins the series as Wood penetrates and gets that one to fall. There comes the ball screen from Draymond Green on the switch. Kleber has Curry. Shot clock at 5. Curry behind the back. Drives. Gets all the way to the basket. Gets an easy layup, and it's a three-point lead.
중요한 순간 커그린이 결정적인 연속 득점을 합작하며 골스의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수비에선 그린이 바짝 붙은 밀착 마크로 돈치치의 골밑슛을 막아내며 경기는 이렇게 골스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최종 스코어 127대 125, 골스가 원정 마지막을 연승으로 장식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특정 선수보단 팀 워리어스의 조직력이 돋보였던 경기였는데요. 승부의 쐐기를 박은 득점뿐만 아니라 동료들을 살리며 13어시를 기록한 커리와 구장을 찾은 부모님 앞에서 팀 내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한 쿠밍가의 꿈인가 싶은 활약에 8개나 되는 어시스트를 포함 수비에서도 다수의 하이라이트를 찍었던 그린의 존재감까지 잘 어우러지며 승리를 따낼 수 있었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순위 경쟁팀인 골스에게 패하면서 서부 9위로 떡락하고 말았는데요. 복귀전을 치른 돈치치의 30점 17어시 퍼포먼스와 벤치에서 27득점을 몰아친 하디의 플레이도 훌륭했으나 클러치에서 한 끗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빙 영입 이후 순위가 더욱 떡락하고 있는 댈러스이기에 만에 하나 다가오는 샬럿 연전에서 패하기라도 하면 플레이 인 토너먼트조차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